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안녕하세요. 박한성 목사입니다. 이십 년도 더 된 책이고 초등학교 아이들의 철학 입문서이지만 제목이 참 마음에 들었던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제목은 세상이 물음표로 가득 찬 것 같아요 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세상이 무엇으로 가득 찬 것 같으신가요? 어찌 보면 책의 제목처럼 세상은 물음표로 가득 찬 것 같아요. 마침표를 찍기가 참으로 어려운 것이지요. 요즘 이슈가 되는 코로나 대응만 보더라도 마침표를 찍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나 어리석고 연약한 것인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또한 의아하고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주변 속에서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런 걸 바라보면 참 세상은 물음표로 가득 찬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슬픔으로 가득 차 있다. 세상은 악으로 가득 차 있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다. 불과 이, 삼 주 전만 하더라도 대한민국은 장마의 불로 모두 잠겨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분노의 불로 가득 차 있었죠. 이번 한 주는 태풍에 대한 두려움, 또한 코로나 대응에 대한 그러한 관심으로 가득 차 있는 한 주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가득 참은 우리 인생에 참으로 불편을 초래하게 되지요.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적어도 세 가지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중에 두 가지가 가득 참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선함으로 가득 참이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지식이 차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서로 권하는 자라는 것이죠. 이것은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선함이 가득 차야 되는 것이지요.
선함은 없는데 지식만 있으면 남에게 과시하거나 혹은 남을 괄시하기 쉽지요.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겉은 아름다우나 안은 더러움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터넷을 보십시오. 지식은 넘쳐납니다. 하지만 그 지식을 보고 듣는 사람들 속에서는 분노와 슬픔과 안타까움과 아쉬움으로 가득 차 있잖아요. 바울이 말하는 선함은 바울의 편지들 속에서 보면 열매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 빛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선함이 가득하다라는 말은 성령님을 따라 사는 삶, 그리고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는 삶으로서 그들의 행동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되어지는 선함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그런 말이 되는 것이지요. 여기에 더하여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선함에 이어지는 것인데 앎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증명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단어의 의미가 보고 듣고 조사하고 확인하는 것까지 확장되어지기 때문인 것이지요. 그렇기에 지식은 삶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누구나 변화의 필요성을 느끼고 그 정도는 다르지만 변화를 고대합니다. 하지만 죄로 가득 찬 세상에서 진정한 변화를 기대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지요. 오늘날은 바른 소리 하는 사람들로 넘쳐납니다. 그러나 가만히 들여다보면 저마다 자신과 집단의 이익을 드러내는 발언들이기에 고개가 끄덕여지는 것이 아니라 고개가 들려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은혜로 온 세상을 가득 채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선함과 그분이 가르쳐 주신 삶으로 가득 채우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은 물음표로 가득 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고 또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차 있음을 증명해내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는 참으로 답답하고 아쉽고 원망스러운 삶의 현장 가운데에 놓여 있습니다. 하늘을 보아도 주위를 둘러보아도 누구 하나 우리에게 제대로 된 답을 제시해주기 어려운 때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세상은 분노와 슬픔과 아쉬움으로 가득 차 있는 것만 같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그러나 이러한 세상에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가득 채우셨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우셨음을 믿습니다. 그 주님께 받은 사랑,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환경 속에서 오늘 하루도 나누어주고 베풀어주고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낼 수 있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픈 시절 속에 마음 쉴 곳 없네. 지친 나의 영혼 의지할 곳 없네. 고아 같던 나를 그가 품으셨네. 죽어가던 나를 그가 살리셨네. 무너진 마음을 위로하신 주님, 주를 더 알수록 만족할 수 있네. 붙드신 내 손을 놓지 않는 주님, 주를 더 알수록 평안을 누리네. 어디서 왔는지 어디로 향할지 갈 길 알 수 없어 소망도 없었네. 헤매이던 나를 주가 부르셨네. 거룩한 길 위에 나를 세우셨네.
삶에 오셔서 길이 되신 주님, 주를 더 알수록 감사할 수 있네. 내 모든 걸음에 동행하는 주님, 주를 더 알수록 새날 기대하네.